자, 앉으시고 <clears throat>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우리는 지금 완전히 북한의 간첩들에게 장악된 이 대한민국을 구해내기 위해서 오늘은 부산에 왔습니다. 왜 대한민국이 간첩들에게 점령됐다고 하는가? 이것은 제가 여러분들을 겁주려고 하는 말도 아니고 <clears throat> 현재 상태 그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몇 달 전에 창원에서 간첩 조직망 하나가 잡혔습니다. 하나. 자, 하나가 잡혔는데 창원에서 잡힌 간첩 조직망을 하부를 수사를 했더니, 밑에 조직을 수사했더니 이런 그림표가 나왔습니다. 자, 보십시오. <clears throat> 자, 한 개가 잡혔는데 밑에 하부 조직이 마침 우리가 하는 전국의 3,506개 자유마을 대표별로 동네별로 간첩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나라의 간첩 조직망이 몇 개나 있을까요? 창원에서 잡힌 건 저건 곁다리입니다. 곁다리. 이제 드디어 가장 큰 주력 부대가 잡혔습니다. 민노총입니다. 민노총 간첩 수뇌부가 체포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밑에 하부 조직을 수사 중에 있습니다. 전교조 체포했습니다. 수뇌부를. 전교조도 지금 밑에 조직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버리면 그걸 전부 합쳐서 그림으로 그리면 이 남한이 전체가 다 빨간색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대한민국에서 일어나지 않아야 될 사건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왜 그러냐? 자, 지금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절반 절반 50대 50으로 극렬한 대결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clears throat> 자유통일, 통일을 할 때 우리는 연방제 통일하면 안 된다. 자유통일해야 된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그리고 한미동맹 강화. 한미동맹 강화해야 돼요? 약화시켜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결국 G2 국가, 미국 다음으로 잘 가는 국가가 돼야 되고, 경제는 분배가 아니라 성장을 통하여 이것을 이끄는 총지휘자는 우리의 대통령 윤석열입니다.
반대로 이와 정반대로 가는 세력이 있습니다. 뭐냐? 통일을 하는데 연방제 통일, 이거는 곧 적화 통일인 겁니다. 북한에게 나라를 넘겨주는 겁니다. 연방제 통일, 그 다음에 주한미군 철수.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300만 시민 여러분, 내 여러분에게 좌파든지 우파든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부산에 사는 전라도 사람이든지 경상도 사람이든지 충청도 사람이든지 관계없이 내 물어보겠습니다. 주한미군 철수하면 돼요, 안 돼요? 돼요? 부산이 좀 똑똑한 것 같아. 어제 대구에서 물어보니까 멍청해, 대구는. 다시 물을게요. 주한미군 철수하면 돼요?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저기 열을 올리고 난리. 그런데 <clears throat> 평화협정, 종전협정, 이거는 지금 현재 우리는 북한하고 6.25 전쟁을 하다가 휴전협정이란 말은 뭐냐면 전쟁하다가 좀 쉬었다가 다시 하자 이거야. 그러면 휴전협정과 이런 종전협정은 항상 누가 하느냐? 전쟁하다가 불리한 쪽에서 하는 거예요. 센 쪽은 안 하려고 그러죠. 계속 전쟁하려고 그랬지. 그때 우리나라 1953년 7월 27일 날 휴전협정을 할 때, 그때 우리가 처음에 1950년 6월 25일 새벽 4시에 인민군이 남침을 하여 부산 대구만 남겨놓고 낙동강까지 다 뺏겼다가 다글라스 맥아더가 와서 인천 상륙작전을 함으로 다시 밀어 올려서 저기 두만강까지 갔어요. 가가지고 압록강에 물을 군인들이 수통을 물을 퍼다가 이승만 대통령한테 선물로 붙였어요. 그런데 저 중국 놈들이, 저 떼국 놈들이 들어와가지고 그래서 다시 밀려서 서울을 두 번 뺏겼어요. 두 번 뺏겨서 수원 평택까지 또 내려왔어요. 그러다가 미군이 다시 반격해서 이제 현재 서울을 다시 찾고 현재 그어진 바로 현재 휴전선으로 그어졌습니다. 그때에 막 이제 미군과 한국군들이 힘이 생겨서 북한도 다시 저 북한 압록강까지 다시 갈 수 있는 힘이 생겼어요.
그런데 그때 뭔 일이 생겼느냐. <clears throat> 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가까워졌어요. 그러니까 세상에 한국전쟁에 투입한 하버드, 예일, 프린스턴 젊은 학생들이 하루에 수십 명씩 죽어서 이게 방송에 나오니까 대통령을 선거를 해야 되는 트루만 대통령이 선거할 때 불리하니까 한국전쟁을 끝내야겠다. 그때 막 북한으로 계속 다시 이제 몇 달만 더 기다렸으면요, 북한까지 완전히 우리가 통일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승만이가 안 한다는 거예요. 아니 왜 이제 통일을 다 할 기회가 됐는데 왜 전쟁을 그만두냐 하니까 안 한다 그러니까 미국을요 믿을 수 없어요. 미국이라고 절대 믿으면 안 돼. 반대하는 이승만을 죽이려고 했어요. 이승만을. 왜? 미국도요 절대로 기독교 나라라고 믿으면 안 돼. 자기들 나라에 불리하면요 언제든지 뭔 짓인지 다 할 수 있는 사람이 미국 사람들이야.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할 수 없이 휴전협정을 받아들이지 아니할 수 없었어요. 그러나 이승만 대통령은, 자 보십시오. 이게 휴전협정 서명서류입니다. <clears throat> 이거 비싼 건데 다른 데서는 안 보여줘. 부산에서만 보여줘. 부산에서만. 저쪽에 지금 김일성 사인 있어 없어요? 있죠? 오른쪽에 미국 사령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평택회 중국놈 여기다 써놨어요. 그 다음에 미국도 여기 참관인 사람 또 써놨어요. 유엔군. 여기에 이승만 이름 있어 없어요? 그러면 이승만 대통령은 당사자로서 왜 사인하러 안 갔는가? 잘 들어봐요. 박수 칠 준비해봐요. 이승만 대통령이 여기 와서 사인을 하면 6.25 전쟁이 끝나기 때문에 미군이 이제 자기 나라로 돌아간다는 거야. 미군이 돌아가면은 북한 애들이 다시 기어 내려와 안 내려와? 우리의 천재인 이승만이가 미군들을 그대로 잡아두려고 일부러 사인 안 했어. 왜? 이승만은 언제든지 해석을 하려고, 뭐 나는 저기 사인 안 했어. 저 휴전협정은 무효야 하고 기회만 있으면 다시 한번 북침을 하여 북한을 통일시키려고. 이승만 대통령한테 박수 한번 쳐요 빨리. 천재야 천재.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사인 안 한 것 때문에, 이 휴전협정에서 사인 안 한 것 때문에 미군을 붙잡아 두려고. 그래서 그때 이승만 때문에 붙잡혀 있는 미군이 지금까지도 평택에 붙잡혀 있는 거예요.
아십니까? 만약에 이승만이가 저기다 사인을 해도 6.25 전쟁에 참여한 미군들이 다 돌아가 버렸으면 대한민국 망했어요. 설령 북한이 남침 안 해도 내가 한번 그 현재 지구상에 있는 이론 말고 실제 그렇게 안 했으면 대한민국이 지금 어떤 나라같이 됐을까? 여러분 보세요. 나는 이 분야의 전문 과목이야. 나는 목숨 걸고 공부한 사람이야. 현재 딱 더도 아니고 덜도 아니고. 몽골 알아요? 몽골? 딱 몽골입니다. 대한민국이 몽골 수준입니다. 그래서 미군이 계속 여기 있으므로 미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거는 군사 문제가 아니에요. 미군들이요. 참 이게 말을 하면 눈물밖에 안 나. 미군들이요. 자기 나라의 돈을 가지고 한국에서 생활해. 그리고 이태원에 와서 돈을 막 써. 그러면 그 달러가 나오는 거야. 또 미안하지만 우리나라 접대부 여성들이요, 애국자입니다. 애국자. 창녀라 그러면 안 돼. 미군 부대 투입해가지고 달러를 뽑아낸 거야. 그 달러들을 합해서 박정희 대통령이 경제 개발하는 외국에서 기계를 사오고 외국에서 수출할 수 있는 원자재를 사오고 이래서 대한민국이 지금 세계 10대 나라가 됐다는 사실을 반드시 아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잘 나가는 대한민국에 지금 비극적 상황이 일어났어요. 왜 그러냐? 자, 보세요. 아까 프랭카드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보십시오. 이 세력이 얼마나 늘어나는가. 연방제 통일, 주한미군 철수, 평화협정, 종전협정. 이건 주한미군을 쫓아내기 위한 암호입니다. 이것은 문재인, 이재명이 이끄는 세력이 얼마냐? 전 국민의 절반이에요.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1614만 표. 이래서 대한민국은 끝났다 이겁니다. 이 더운 날씨에 제가 여러분들을 무엇하러 여기에 오시라고 초청을 했겠습니까? 저도 마찬가지죠. 저는 몸도 불편해요. 사실 나는요, 언제까지 살지도 몰라. 길 지나가다가 돌뿌리 하나 탁 차서 넘어지면 나는 목이 꺾이면 바로 하늘나라 갈 상태예요. 나는 5년 전에 세브란스에서 목 속에 석회, 돌이 들어갔다 해서 그걸 수술하다가 의사 선생님이 수술 사고를 내가지고 7시간 마취 수술을 한 달 안에 3번 했어요.
아니, 수술 끝나고 나서 정신을 깨어났는데 머리를 들라고 해보니까 머리가 안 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의사 선생님이 나한테 말했어요. 목사님, 내가 실수했습니다. 내가 목사님을 너무 사랑하여 한 방에 고치려고 칼을 뼈 속에 너무 깊이 넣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죄송합니다만 목사님, 며칠 후에 다시 한번 수술을 더 해야 되겠습니다. 하고 이 목을 버티기 위해서 쇠를 박은 거예요. 보세요, 이게 쇠. 이게 내 목뼈의 쇠예요. 그랬더니 또 며칠 있다 그래요. 뼈 한 개를 더 박아야 된대, 쇠를. 그 앞뒤로 두 개 박아. 그래서 나는 이 쇠의 힘으로 지금 목을 버티면서 걸어다니고 있어요. 이런 상태에 있는 전광훈 목사가 왜 이 더운 날씨에 부산에 와서 이 고생을 하느냐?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대한민국 끝났어요. 대한민국 북한으로 넘어갑니다. 어느 시대든지 선지자는 있게 마련입니다. 선지자는 뭐냐? 앞으로 되어질 일을 먼저 보는 사람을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멍청한 백성들에게 가르쳐주는 걸 선지자라고 해요. 임진왜란 보세요. 선지자가 없었어요. 유성룡이 있었어요. 이순신이가 말했어요. 왕이여, 10만 대군을 준비하소서. 그러지 아니하면 왜놈들에게 나라가 넘어갑니다. 하니까 임금 옆에 있는 간신배들이, 지금도 청와대 윤석열 대통령 옆에 간신배들이 많이 붙어 있거든요. 윤석열 대통령님, 이번에 유럽에서 돌아오시면 나한테 좀 물어보세요. 어떤 놈이 간신배인가? 내가 다 가르쳐 줄 테니까. 싹 쫓아내버려야 돼, 이 자식아. 간신배들이 붙으면, 왕과 권력자 옆에 간신배가 붙으면 망하는 거예요. 뭐라 그랬냐? 수염도 많이 달린 것도 아니에요. 3개 달린 놈이에요. 왕이여, 왜 그러냐? 저 이순신 저 개자식이 지가 사람들을 10만 명 모아서 유명한 장군 되려고 그럽니다. 외놈들은 우리를 먹을 힘이 없습니다. 외놈들이 부산 앞바다에 기어오르면 대나무를 깎아서 콕 찌르면 바닷속으로 쏙 내려갑니다. 그랬더니 이 조선왕 인조가 이 병신 같은 놈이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다가요, 옆에 있는 간신배가 그렇사옵나이다. 달달달달달달. 그러다가 일본이요, 조총을 가지고 오니까 세상에 조선왕이 함경도까지도 도망가 버렸어요. 임진왜란을 경고 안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없었던 것이 아니니까. 오늘날 이 시대 대한민국은 누가 뭐라 해도 전광훈 목사가 선지자야.
아니, 두 손 안 들어, 이거 두 손 안 들고 내려가세요. 나는요, 기도를 깊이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주님이 나한테 보여줘요. 반드시 대한민국은 북한으로 넘어갑니다. 연방제 통일로 넘어갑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는 저는 기도로서, 목사로서 이 사실을 영적 감각으로 알지만 하나님이 빼도 박도 못하는 빼박 증거를 보여줬어요. 뭐냐? 미국의 국방부 장관 출신 와인버그라고 하는 레이건 대통령 때 국방부 장관인데 이 사람이 대한민국은 이렇게 망한다. 자, 잘 들으세요. 전광훈 목사 말은 그래 개뿔 같다고 치고 미국의 국방부 장관 출신이 하는 말은 들어야 돼, 안 들어야 돼? 이제 이것을 500페이지가 넘는 책을 썼어요. 대한민국은 이렇게 망한다. 그 내용이 이렇게 돼 있어요. 1페이지부터 98페이지까지. 어느 날 광화문 광장에서 좌파 우파가 충돌을 일으키고 있었다. 그때에 북한 간첩들이 대한민국의 경찰복으로 갈아입고, 자, 대한민국의 경찰복으로 갈아입고 빌딩에 올라가서 태극기 부대를 쏘는 게 아니고 어디를 쏘느냐? 바로 촛불 시위 자기들 편에게 사격을 하는 20, 30명이 죽는다. 죽으면 걔들이 난리가 나죠. 난리가 나죠. 지금 광화문광장에서요, 그 사건을 지금 유도하려고 민노총 전교조 애들이 지금 발악을 하고 있어요. 내일이 마지막 피크점이야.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 더하기 이 방송을 시청하신 분들은 내일 광화문광장으로 다시 한번 와야 돼요. 아니, 왜 반응이 시원찮아 이거요. 쟤들이 지금 국가를 전복하려고 대통령도 외국에 가 있는 사이에 윤석열 탄핵을 하려고 완성하려고. 그럼 윤석열 대통령이요, 한국으로 못 들어올지도 몰라. 쟤들이 한 대로 놔두면. 응? 이러한 비극적 상황이 일어난다. 그러면은 파출소를 다시 점거하고 광주 사태처럼 파출소에서 보관하고 있는 총을 다 압수해서 내전 상태로 가면, 그럼 아까 보여드린 대로 간첩의 전국의 조직망 봤지요. 이거 아직도 밑바닥 조직은 안 잡힌 게요, 90%요.
그 세력들이 전국에서 다 같이 일어나서 야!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연방제 통일하자 이렇게 주장을 하면은 대한민국은 전쟁도 한 번 없이 내전입니다. 내전. 내전으로 대한민국은 끝날 것이다 하는 책을 국방부 장관이 썼는데, 내가 이 책을 5,300만 권을 사서 모든 국민들에게 다 나눠주고 싶지만은 내가 돈이 없어서 나눠줄 수가 없어서 책보다가 더 효과 있게 짧은 4분 동안의 영상을 만들었어요. 이 영상을 지금 들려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고, 이것은 저 말이 아니에요. 최고의 권위 있는, 이따가 황윤선 장로님이 별 3개짜리 3스타가 해설을 해주겠습니다만은 이 사람이 뭐라고 말하느냐. 대한민국은 이렇게 끝날 것이다. 자, 들어보세요.